타노스님, 비상입니다.
뭔 일인데?
오벤져스가 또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뭐? 또? 오벤져스 걔네는 뭐길래 자꾸 실적을 내고 그래? 뭐 더 알아온 거 없어?
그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모두 부안여고라는 학교를 재학 중이라고 합니다.
뭐? 부안? 거기 시골이잖아. 거기가 대단해봤자 얼마나 대단하다고. 거기 뭐하는 학교인데?
그게 워낙 긴밀한 학교다 보니까 최대한 빨리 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너 지금 타노스님 도와줄 거 알고 있지? 너에게 중요한 임무를 줄게. 타노스님, 오벤져스에 대한 정보를 알아왔습니다.
그래? 그 비결이 뭔지 말해봐.
제가 조사한 바 여기 화면을 보시면
부안여고는 전라북도 부안군에 위치하였으며 오벤져스가 현재 재학 중인 학교입니다. 이곳에서 총 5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벤져스가 각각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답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먼저 오벤져스에서 가장 뛰어난 두뇌를 자랑하는 토르경은 어려운 수학 문제를 쉽게 푸는 것은 기본이고 생활의 수학적 요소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수학 동아리를 통해 이 능력을 갖게 되었으며 현재도 계속해서 수학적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합니다.
두 번째 멤버는 시간을 초월하는 능력을 소유한 원트맨입니다. 부안여고의 역사문화 동아리인 어라로미에 가입해서 다양한 문화 활동을 하고 있어 과거, 현재를 넘나들며 지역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멤버는 뛰어난 치유 능력을 보여주는 캡틴 영아메리카입니다.
사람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할 수 있습니다. 보건과 심리 동아리를 통해 이 능력을 키워나가고 있어 학교를 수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 <coughs> 아, 목! 야, 이제 네가 해봐.
네네, 알겠습니다. 우선 매체평 동아리인 아리사니, 자유이치, 해윰, 어라로미, 알사이언스, 카리스. 아, 너무 많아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은 세계 최고 강철 체력 닥터 스트레인조입니다. 부안여고의 헐, 리얼, 대박, 정말 너무 맛있는 급식을 먹으며 체력을 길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빛 같은 달리기로 닥터 스트레인조를 따라잡을 자가 없다고 합니다.
나도.
야, 배부른데 오랜만에 달리기 go? 그래!
아, 진짜 뭐야. 마지막으로 신이 내린 분석 능력을 가진 라이언맨입니다. 이 능력을 이용해서 부안여고의 많은 진로 활동과 그와 관련된 정보들을 파악해서 사람들의 특성에 꼭 적합한 활동들을 추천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오케이. 오벤져스에 대한 정보는 충분히 파악됐고 부안여고에 대한 정보는 더 없어?
아, 그건...
빨리 와! 이 학생들이 말할 겁니다. 자, 빨리 설명해!
우리 학교는 유난히 가족 같은 수업 분위기로 수업을 진행해요. 그리고 교과서로만 보던 실험을 실제로 우리가 마치 과학자가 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저요, 저요. 다음은 제가 말할래요. 우리 학교는 사교육 전혀 필요 없어요. 학원? 그게 뭐죠? 부안여고에는 으뜸인재가 있다고요. 으뜸인재 짱짱짱!
뜨겁게 탐구하는 나, 나눔으로 성장하는 우리.
그게 뭐야?
학술제 모르세요? 교과 수업에서 벗어나 학생 스스로 탐구의 기회를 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우리 학교 학술제는 다른 학교에서도 인정했어요.
타노스님, 여기 음료수 드시면서 하세요. 잠깐만!
뭐야?
지금 빨대 사용하려 하시는 거예요? 부안여고 학생으로서 이건 절대 용납할 수 없어요. 우리 학교에서는 세계시민교육을 해서 지구를 위한 일에 누구보다 솔선수범하고 있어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저는 얼마 전에 러시아에 다녀왔어요. 부안에서 딱 한 명 뽑는데 제가 뽑혔다니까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부안여고 학생들이 중국, 유럽 등 넓은 세상을 경험할 수 있게 선생님들께서 힘써주셨어요. 우리 쌤들 완전 짱이죠?
그리고
우리 학교에는 카페 같은 인테리어로 데코레이션한 꿈마당이 있어요. 그곳에는 컴퓨터도 있고 복사기도 있고 책도 있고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부안여고. 완전 만능이라니까요. 빨리 오세요.
꿈마당을 사용할 시간이 있기는 해? 니네 바쁘잖아.
부안여고는 교과 수업이 끝난 후 창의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학생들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어요.
뭐가 되게 많네?
그래요? 반도 말 못했는데 그러면 저희가 단숨에 정리해드릴게요.
부안여고 여고 최고의 학교, 꿈마당 있는 학교, 이건 학교의 대명명. 여고 맛있는 급식, 다양한 활동, 여기 안 오면 후회해. 많은 동아리 중 골라 이건
부안여고의 특권, 부안여고로 빨리 와! 여고 졸생들로 가득 야야야 언제까지 이 학교를 고민할 셈이야? 부안여고의 장점 5조 5억 개! 이건 학교의 대명명! 부안여고.
선생님 거기서 뭐 하세요?